플레이. 음, 음. 아하. 오, 그렇군. 오케이. 아무튼 킬러가 아직도 여기 있다는 것 같아요. 음. <coughs> 아, 뭐로 가도 어, 해석만 하면 된다고. 어, 아무튼 에, 맞잖아. 킬러가 아직도 있다. <laughs> 딴 그냥 엘리베이터 탈까? 좀 딴 데 못, 딴 데 엘리베이터 타고 한번 가볼게요. 뛸 수 있어요. 어, 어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어, 뭐야? 야, 이거 잠깐만. 아니, 이거 약간 코믹 아니야? <laughs> 뭐지? 에? 응? 아유, 살, 살인마인지 뭔지 오다가 <laughs> 이거 약간 코믹 공포 같은데? 어, 이게 끝이야? 아, 네, 여러분! 네, 살인마가 오다가 넘어 죽는 어, 공포게임이었습니다. 아, 나 설, 오프닝인 줄 알았잖아. 엔딩이었네요. 어, 이게 엔딩이라, 엔딩이라니. <laughs> 네, 이게 끝입니다. 다시, 다시 해보라고? 오, 야, 플리타, 플타임이 짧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짧잖아. <laughs> 아니, 아니야. 이게 끝, 이게 끝 맞는 것 같은데? 뭐, 다른 루트가 있나? 아! 어, 다른 거 있나? 여기 열쇠가 있긴 하는데. 어, 혹시? 열쇠 왜 있, 열쇠 왜 있는 거지?
병신들아!
아니, 그니까, 그냥 아까, 아까 그거 맞는 것 같은데? 삼 분 컷도 아니고, 한 일 분 컷이었나? <laughs> 이게 끝인데? <laughs> 꽃, 꽃은 살인마보다 강하다. 저 다시 봐도, 다시는 꽃을 무시하지 마라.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! <laughs> 펜은 칼보다 강하다! 누가, 그 누가 꽃이 약하다고 말했는가. 어. 맞네. 아, 아무튼 이게 끝났네. 자, 첫 번째 게임 끝났고요. 두 번째 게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줄 서 있기.
아, 네, 계속 줄 서 있어요. 새치기도 안 되고 뭔가 면접 보러 가는 기분인데? 어, 일단 칠천칠백십칠 번, 칠천칠백십팔 번. 야, 진짜 면접 보는 느낌이야. 지금 사, 내 뒤에도 사람들이 엄청 많이 서 있어. 과연 이게 뭘까? 근데 이거, 이거, 이거 다, 근데 이 줄이 약간 공포인데? 이거 진짜 저거 다 기다려야 돼? <laughs> 내 앞에 어림잡아도 백 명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야, 공포다. 어, 그니까, 이건데 이거 앞으로 안 갈 수가, 한번 안 가볼까? 이렇게 좀 버텨볼까? 어, 뒤에서 미는 힘이 장난이 아니다. <laughs> 뒤에서 미는 힘이 장난이 아니래요. 이게, 이렇게 지금 뒤로 가게 하고 있는데 뒤에서 날 엄청난 힘으로 밀어버려. 어, 네, 어, 버티기 안 되고요. 안녕, 안녕하세요. 왜 줄 서신 거죠? 어차피 줄도 긴데 얘기나 하면서 우리 좀 시간을 좀 이렇게 버, 버텨보죠. 어, 뒤에 나 있나 아주. 어, 여기 근데 면접 보러 오신 건가요? 음, 줄이 엄청 길어요. 말 좀 해보세요. 줄이 진짜 길다니까요. 야, 끝이 없어. <laughs> 저기요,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죠? 아, 헌팅? 아니, <laughs> 무슨, 제가 면접 보러서 왜 헌팅을 해요. 얼굴 보이지도 않는구만. 당신 이목구비가 안 보이는 게 내 스타일이야. <laughs> 아주 내가 상상하는 대로, 어? 만들 수 있잖아, 얼굴을. 제가 찾던 인재입니다. 아, 야, 너무 길어, 줄이. 공포게임. 아, 진짜 죽일 수 있으면 앞에 있을 때 다 죽였다, 이미. 근데 진짜 답답하다. 이거 약간 면접 보는 사람 심리를 표현한 건가? 면접 보러 가는 길이 이렇게 답답하면서도 막 공포스럽다는 걸 표현한 건가? 사람들은 다 뭔가 로봇 같고. 아, 귀신 미션 안녕. <laughs> 아, 귀신 이렇게 안, 이, 이것도 귀신 못 볼 것 같은데? 이거 뭐 새치기도 못하고. 어, 또 누가 기침하는데? 천원 양양.
미션 실패.
<laughs> 이렇게 또 실패! 저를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렸습니다. 미션은 언제나 실패하는 법. 여러분의 안전자산. <laughs> 은백곰에게 미션 거세요. <laughs> 요즘 같은 불경기에 믿을 수 있다! 미션 걸기! 어, 아, 나 칠천칠백구십칠 번이라고 써있네. 어, 오, 오늘의 교훈. <laughs> 자신의 손을 봐라. 모든 것은 이제 자신의 손바닥 안에 있다는 게 이런 뜻이었군요. 아, 사십, 나 이제 사십이 번, 어, 남았네. 어, 진짜 등장 밑이 어둡다더니. 야, 진짜. 어, 내 손바닥 처음 봤네. 당신은 뭐, 손바닥에 뭐 써있는 거 없습니까? 이게, 이게 내 번호야. 친구야, 칠칠구칠 전화해 알았지? <laughs> 잊지 말아줘. 칠백칠백구십칠 번인 나를. 이 기다림 끝에 뭐가 있는지. 그게 궁, 아, 근데 이게 뭐, 뭔데 궁금하지? 아, 이, 인간의 호기심이 이렇게 무섭다는 건가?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나 같은 거 아니야? 그냥 저 뒤가 궁금한 거야. 괜히 줄이 기니까, 내가 새치기도 못해요. 줄이 기니까 더 기다리게 되는 거지. X, 저거 X 표시인데 지금 보니까? 어, 약간 자, 죽는 거 같은데? 어, 보, 이제 보니까 X 표시네요. 아, 드디어 나다. 따, 이제 다른 데는 갈 수 없죠? 자, 드디어 칠칠구칠입니다. 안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? 나 안 들어갔는데 저절로 들어가진 건가? 어, 안 들어갈 수도 있는 거야? 어? 어떻게 들어가 줄까? 들어가줘 마라! <laughs> 어, 이번에 뒤에서 안 미네? 가볼까? 내가 들어가지 않으면 네 차례는 영원히 오지 않는다고. 친구라며! 아, 들어가야지. 하, 그러니까 숫자 계속 올라가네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오케이. 친구, 나 들어간다. 어, 이 X 표시, 다른 사람 한번 볼까? 문이 안 열리네, 내가 들어가니까. 뭐지? 이 X 표시를 가, 여기를 가? 어, 열렸어. 뭐가, 어, 뭔가 열렸어. 어. 아.
네, 낙사 엔딩이었습니다. 와후. 신개념, <laughs> 어, 놀이공원. 놀이공원 기다릴 때 심정 이거 아닐까요? 하, 한 시간 기다려가지고 십 초면 놀이기구 다 타죠? 어우, 놀이기구를 기다리는 사람의 심정을 이렇게 잘 표현한, 아, 네, 공포 각 게임이었습니다. 네.